그 마티즈 차량이 들어왔는데요. 이 차량은 그 쉐보레 매장에서 그 한 2, 3개월 전에 오토 미션 오일을 교환했대요. 그런데 이제 그 양도 적고 줄줄 새 가지고 이제 한번 점검을 먼저 해달라 그래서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점검을 하기 위해 차량을 리프트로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차량을 올리고 있으니까요. 곧 이제 보세요. 어떻게 점검을 제가 하는지. 지금은 미션 오일이지만 엔진 오일 상태, 엔진 오일은 얼만큼 있는가 한번 점검해 보는 거예요. 지금 이제 차량이 올라가고 있고요. 자, 차량을 점검해 보겠습니다. 이제 장갑을 끼고, 자, 이거는 지금 보니까요, 오토 미션 오일 새는 게 아니고 보니까 엔진 오일을 갈았더라고요. 엔진 오일은 이제 필터를 봐도 교환한 거 맞고, 근데 이제 엔진 오일이 새는 거지 미션 오일이 새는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냥 미션 오일을 교환하라고 말씀드리고, 또 이제 그 엔진 오일은 그 크랑크 리데나에서 새기 때문에 이쪽으로 오는데, 크랑크 리데나가 이렇게 빠져서 이렇게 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일단은 그 말씀드리고 미션 오일 교환하는 거를 말씀드릴 거예요.
이 차는요, 지금 점검을 해보니까 미션 오일이 새는 게 아니고 엔진 오일이 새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엔진 오일은 미션과 엔진 그 중간 사이에 크랑크 리데나라는 게 있거든요. 그 크랭크 리데나에서 새는 거라, 그거를 만약에 정비를 하고 싶으시면 미션 오일도 다 뜯어서 갈아야 되고, 미션도 내려서 크랑크 리데나도 갈아야 되고, 막 이렇게 작업이 상당히 커요. 그래서 이런 경우 고객님한테 이제 권해 드리고 싶은 거는 그냥 자동 변속기 오일 갈고 엔진 오일 그 크랑크 리데나가 새지 않게끔 이렇게 최대한 해주는 약품을 하나 넣어서 타는 게 어떨지, 그렇게를 해주고 싶어요. 그러면은 차가 한결 부드러워지고 좋을 거예요. 자동 변속기 오일 갈고, 예. 어떻게 그 생각을 해보셔야지.
이 미션이 그래가지고 미션 오일이 새서 이게 변속할 때마다 계속 얘가 물이 해서 쓰다 보니까 그 찌꺼기들이 많은 것 같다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네. 아니 뭐 그분 말도 틀린 건 아니지만 그 지금 제가 그냥 처방하는 대로 타면 부담감 없고 괜찮을 거예요.
네네네네.
예.
아니, 요거 좀 한번 물어보려고.
부담감이 없고 괜찮을 테니까 그렇게 해보시려면 해보세요.
어느 정도 들까요?
비용은 현금으로 해서 엔진에도 이따가 또 뭐 약도 넣어주고 다 할 거예요. 차가 엄청 좋아질 텐데 그 오토미션하고 해서 8만 원에 우리가 해드릴게요.
그럼 네.
그러면은 이제 작업 조금 이따 하겠습니다. 조금만 계세요. 뭐가?
이쪽에 배선 쪽에가 약간 오일이 졌는데, 보면 누르끼리 닦아 먹는데,
네.
딱 배선만 져도 이렇게 누르끼리 유증기가 올라오는 건지, 그래, 막말로
잠깐만요. 제가 그쪽으로 가서 봐요.
유증기가 올라오는 거야. 딱 이 선 여기서 여기까지 이 선 여기서만 딱 보니까.
이거는 왜 그러냐면요.
예,
그 엔진의 그 라바가스가
예,
엔진이 회전하다 보면 그 가스 같은 것이 생겨나요.
예,
그게 조금 독해요. 그게 요 숨 구멍으로 조금 나오기도 하고 달리다 보면 약간 뿜어 나는 건데, 그거는 굳이 뭐 문제가 되지 않는 거라 손 안 봐도 돼요.
예. 아, 그렇게 누르끼리 묻는 거요?
예, 그거는 그냥 괜찮다 생각하고 <laughs> 좀 타시고, 나중에 이제 그거를 정말 뭐 수리하고 싶다 이렇게 하면은 그냥 여러 가지를 하지 말고 요 호스 부분에 이제 그것만 교환하시면 돼요.
예, 예.
요거하고. 근데 여기서 이렇게 약간씩 그러면 조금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 정도 갖고 고칠 필요는 없어요.
그래요?
그냥 타셔도 되고, 상당히 꼼꼼하신가 봐요. 그렇게까지 닦을 정도로.
아니, 여기 묻으니까 좀 신경 쓰이죠. 신경 쓰여서.
괜찮아요. 그 정도는 그냥 쓰셔도 돼요.
괜찮아요? 예, 예. 아,
네. 수고하세요.
예.
그러면 이제 이거 오토미션 오일 빼는 거를 보겠습니다. 이것을 오토미션 오일을 교환할 경우에는 이거를 완전히 오일 팬이 있어요. 오일 팬. 이것까지 다 뜯어 가지고서 이제 정비를 하게 되면 상당히 많은 시간이 들어가요. 다 뜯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제가 어떻게 작업할 건가를 제가 한번 먼저 판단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정비 진단 내리는 영상 보셨죠? 네, 다음번에 요걸 교환하는 영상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